계시록 팔 장 일 절에는요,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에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아주 중요한 일이 있으려고 하는 어, 서막의 그 분위기입니다. 계시록에는요, 인재앙, 육 장의 인재앙, 어, 이제 이 팔 장의 나팔재앙, 십육 장의 이제 대접재앙, 이렇게 하고 또 첫째와 둘째와 셋째와 이렇게 해서 그, 어, 종말의 큰 심판이 있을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팔 장에는요, 이 대접재앙인데, 아, 대접재앙이 아니고 나팔재앙인데요. 예, 이제 삼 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예, 금향로를 가지고 있는데, 예, 여기에 많은 향을 담고 있다고 했습니다. 많은 향을 담고 있다고 해서, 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뭐 그 향로 안에 담겼는지 아니면 천사가 따로, 어, 이제 향을 이렇게, 예, 향로를 잡고 향을 따로 가지고 있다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예, 거기에, 예, 이제 함께 이제 하는지, 여하간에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하나님 보좌 앞 금제단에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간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얼마나 기도가 귀하면 금대접에 향이 가득한데 거기에 우리 기도를 담아서 아주 향이 잘 이제 피어오르는, 어, 그런 이제 상태를 만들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보좌 앞에 예, 올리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귀하고 또 소중하고 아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면은 이렇게 묘사를 하겠습니까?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모든 성도의 기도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아, 이 말씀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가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바 된 하나님의 교회이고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내 영혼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통하여 삼위일체 하나님과 깊은 연합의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인 것입니다. 아, 이 기도를 생활화하세요. 세상이 점점 악해갈수록 우리의 힘은 기도에서 나옵니다. 아, 기도가